방금까지 나온 동그라미는 뭘까요?
어.
아름님의 코, 코딱지. 그냥 넣고 싶어서 넣은 거.
아름의 코딱지!
가가 백앤아가 아름이야!
백현! 아, 온다. 우리의 천만이 온다.
천만?
여기 이렇게 우리 비엔나가 이렇게 우리 천만까지 고고 백앤아 고라고 했어.
어, 그렇네. 야, 천만까지 고고 백앤아가.
고고 백앤아고. 좋았어. 오늘은 바로 비엔나가 만든 비엔나 타워. 아, 백앤아 타워.
어, 어, 재밌겠다. 좀 높은데?
높으면 높을수록 재밌지. 저의 첫 맵이어서 이상하지만 잘 클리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꼭 클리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 우리가 못 클리어하는 맵은 그건 분명한
있어.
<laughs> 저희만 믿으세요!
거야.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이런데 엄청 어려운 거 아니야 이거?
근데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 처음부터.
그래? 처음부터 어려운 거 같은데?
으, 어려운데?
어려운데?
아, 배 알리 점프?
왜 얼리 점프 입양스트야.
아, 지옥의 이병스트야. 공이 왜 이렇게 커?
왜 왜 왜? 너 목젖이잖아 이거.
아, 어쩐지. 아, 아, 아.
또 거기다가 또 그렇게 빠져버리네. 시작됐나? 일단 물 내리고 시작하자.
여기 좀 극한의 점프야.
이거 그래 그래 아래까지 아래까지 으!
아,
아래까지 모든 걸 긁어서 점프해야 해.
목젖을 치듯이!
그래 좋아서.
아, 근데 뭔가 사탕 같아.
아, 풍선껌 같은데 이거?
갑반만 갑자기 분위기 문제란데 방금까지 나온 동그라미는 뭘까요?
어,
아름님의 코, 코딱지. 그냥 넣고 싶어서 넣은 거.
아름이 코딱지!
어!
뭐야? 아!
뭐야, 죽었어? 아름의 코딱지 맞았구요. 내 코딱지는 예쁘구만. 아, 아, 이제부터 이제부터 한방에 갑니다.
왜, 왜, 왜?
대초로.
어?
아, 아.
한방, 한방 열차야?
어, 정신 똑바로 차려. 아름님은 말하셨죠. 인생은 왼쪽이라고. 맞아, 왼쪽이야.
아, 아름님은 말하셨지. 인생은 왼쪽이다.
여긴 어디야?
왼쪽이잖아.
<laughs>
아름님은 말하셨지 인생은 왼쪽이다.
그래, 다 같이 왼쪽!
왜 인생은 왼쪽이다.
인생은 왼쪽!
야, 한 번 왼쪽이 나왔으면 당연히 오른쪽이지.
<laughs> 가운데였습니다.
가운데였습니다.
뭔데 빨강과 파랑을 합치면? 우선
보라 아니야? 보라? 보라가 없는데요, 근데?
오,
어? 자, 빨간색 밟아봐, 아름아.
갑니다. 인생은 왼쪽!
인생은 왼쪽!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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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깜짝 놀랐죠. 와, 오빠 민트로 가봐.
민트? 어?
어?
어! 깜짝 놀랐죠?
뭐야?
와, 뭐야, 답이 없었잖아. 가자. 이거 약간 그거 닮았어.
예.
중국 당면.
어, 그렇네. 아, 이거 엽떡에다 넣어 먹으면 진짜 아, 대왕 두두두두?
아니, 이것은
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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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
아, 뭐야? 내 말 끊어!
어!
뭐야 이거?
뱃살 안 긁히게 조심해야 돼.
어우, 야, 이거 이거 좀, 좀 굵어요? 오, 다시 짝.
회알리 점프. 좀 있으면 파란색이야, 오빠. 뭐야, 여기 완전 쉽잖아?
뭐야?
에이, 별로,
아름이 구간 왜 이렇게 길어요? 내 구간 어딨어?
별로 안 길어. 타워 되게 신기하게 했다.
오, 오, 재밌어, 재밌어.
어.
가자.
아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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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팔트먼트? 빨리 올라오거라.
으아, 으아, 오케이.
지금 갈 길이 멀다.
네.
어.
착 잡고서 위로 올라갑니다.
어? 스프링이 있다? 어.
예! 어.
날아올라!
예!
저 하늘! 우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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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중간 보상!
오!
예!
정말 쓸모없는.
백이잖아, 백!
아,
때로 못 참지.
초록색은 구하기도 어려운 백이라고.
어, 그런 것이요?
어어.
오, 어, 이제 내 구간이다, 내 구간.
뛰면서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야 돼요! 왜 죽어야 어, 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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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죽어라! 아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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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과연, 과연. 자, 똥쟁이 달려오고 있습니다. 똥쟁이 달려오고 있습니다. 똥쟁이, 똥쟁이 달려오고 있습니다.
동생이 간다!
자, 자, 똥쟁이 간다. 똥쟁이, 똥쟁이 왔습니다.
야!
도착! 백현님은 잘생겼다. 틀리면 한 방에 대충. 당, 당연히 잘생겼죠.
회오리 점프로 가야 돼. 와, 회오리 점프! 아름님은 예쁘다? 당연하죠.
회어리 점프?
죽어라.
이것 중 한자는 호랑이, 범.
뭐?
너 뭐게, 이거?
아, 나 이거 알지? 당연히.
뭔데, 뭔데?
범이잖아.
아니지, 호랑이지. 이건 범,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호랑이야?
호랑이가 한자야?
뭐?
어?
제작자의 나이는?
아, 이거 열세 살 국룰인데? 네?
어, 그러게.
아, 아, 팔짱이었어! 아! 자, 내가 먼저.
자.
어, 내가 먼저 갈 거야!
에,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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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근데 있었어.
예! 아! 제발 나한테 이러지 마. 회 얼리 점프! 아까 회 얼리 점프를 외치지 않아서 떨어진 거다. 회 얼리 점프! 자, 회 얼리 점프! 자, 회 얼리 점프!
두두두두가 굉장히 많이 나오네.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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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역시. 오, 또 떨어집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
아픈 길 빨리 가는 길? 빨리 가는 길도 아프니까 빨리 가라는 거 아니야?
인생은, 어. 야, 아프니까 청춘이다, 몰라?
어, 나 아픈 거 싫어. 빨리 가는 길 가야지. 야, 빨리 가는 길.
최초로 빨리 가는 길 아니야?
에이, 설마. 아, 뭔데?
<laughs> 뭐야?
뭐야?
아픈 길. 역시 아프니까 청춘이지. 안 아픈데? 어, 아파! 어! 아! 아! 아!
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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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아, 아, 어!
오, 저걸 안 죽네. 아니, 저걸 안 죽잖아?
펫다운스, 펫다운스, 펫다운스! 야, 야!
굉장히, 굉장히, 괜찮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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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죽어라, 죽어라.
난 하나도 안 들었다네.
와.
오, 뭐야 이거는?
오? 이거 두두두두야?
가봐, 아름아.
두두!
어?
완전 어려운데?
저, 어, 아, 아, 뭐야? 아, 왜, 왜? 어떻게 깨지?
이거 못 깨.
안 돼, 깰 수 있어.
깨라고 만들어 놓은 게 아니야.
아, 분명, 분명 뭐, 어떻게 깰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 줬을 거야.
오빠를 칼로 찌른다!
어? 어, 뭐야, 아름아! 뭐야, 여기?
왜? 왜? 어?
비밀의 공간!
와, 대박! 여기 어디야?
예, 이걸로 다시 우리 비엔나가 만든 타워를 깰 수 있어, 이제.
<laughs> 어, 나도 안 터지는데? 차례차례라는데?
안 돼!
아, 되네, 되네.
아, 돼?
방패다! 방패!
자, 가자, 올라가자!
방패가 날 탔는데?
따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야!
아, 가자.
너다!
깰 수 있어.
가자! 어, 또 두두두두다. 그래, 두두두 이래야지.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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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더더더더더.
뚜루루루.
더더더더더더.
나도 빠르게 간다. 예. 어, 이것은? 어, 안 없어지네? 예.
뭐야, 안 없어지네. 없어져야 되는데.
안 없어지지.
어, 어, 이것은 아팔트, 아팔트, 아팔트. 자, 회오리 점프.
회오리입니다.
오, 여기서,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요.
역시 회오리 점프. 근데 왜 저렇게 밑에 반짝반짝거리지? 어, 이제 보라색이다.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회오리야, 회오리.
회오리 점프. 오, 잠깐만, 잠깐만, 빠져, 빠져, 빠져.
어, 회오리 점프?
잠깐만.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어, 어, 여기 함정 있어, 함정.
이야, 어, 어.
아, 무서워요.
고통의 힘.
와, 이 정도는 꽃동도 아니다.
맞아, 맞아. 아, 이 정도는 뭐 그냥 궁뎅이지, 궁뎅이.
발판이다, 발판. 어, 뭐야, 끝났어?
가자.
와, 깼다! 깼다!
이런 거는 점프할 필요도 없어. 가자.
어!
예, 깨신 거 축하드려요.
우와!
백앤아 최고도 있어.
아, 그렇네!
우리 비엔나 최고.
백앤아 최고.
자, 오늘 이렇게 백앤아 타워를 해봤습니다.
예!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